오늘은 하나님의 은혜 안에 거하라 라는 제목으로 어, 말씀을 어, 전하겠습니다. 고린도 전서 말씀을 가지고 어, 계속해서 우리 특별 아, 신년 새벽 기도회 말씀을 함께 나누려고 하는데요. 오늘은 이제 서론 부분입니다. 고린도 교회에 보낸 바울의 첫 번째 편지, 고린도 전서는 굉장히 중요한 편지입니다. 어, 어제 로마서 십삼 장, 사실 로마서, 로마서의 내용이 굉장히 중요하죠. 십이 장이죠. 로마서는 교리서신입니다. 교리서신. 그래서 어, 복음이 무엇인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 무엇인지, 또 성령께서 주어진 변화된 새로운 삶이 무엇인지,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에 대한 교리적인 내용이라면, 고린도 전서는 좀 내용이 좀 틀립니다. 왜냐하면 사도 바울이 이 차 전도 여행 때 세웠던 이 고린도 교회에 대한 소식을 듣게 됩니다. 근데 그 소식들이 뭐 그렇게 좋은 소식은 아니에요. 뭐 교회 안에 뭐 분당도 있고 분파도 있고, 그래서 서로 서로 어, 네가 잘나니 내가 잘나니 이렇게 싸우고 있고, 또 교회의 이 결혼에 대한 문제, 그 다음에 음행에 관한 문제, 그 다음에 어, 우상 숭배와 관련된 우상에게 바쳐진 제물에 이 고기를 먹어도 되느냐 말아 안 되느냐, 그 다음에 뭐 어, 여러 가지 은사들이 또 많이 있는데, 어, 은사들이 도대체 뭐냐? 왜냐하면 은사 받은 사람들이 그 은사 받은 것 때문에 교회가 건강하기는커녕 오히려 더 큰 문제가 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여러 가지 이 고린도 교회에 대한 문제를 듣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문제에 대해서 사도 바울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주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이런 걸 볼 때, 아, 교회 안에, 사도 바울이 세운 교회 안에 이 실제적인 문제들이 늘 있었구나. 그리고 교회 안에는 아, 문제들이 있는 것이 특별한 일이 아니고 어찌 보면 굉장히 지극히 당연한 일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왜? 부족한 어, 죄 가운데 있었던 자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완전해진 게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완전해질 가능성이 주어진 것이죠. 방법이 주어진 것, 주어지고 능력이 주어진 거지만 아직 완전해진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이 모여 있을 때는 늘 문제가 있다는 것이죠. 그럴 때 필요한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받는 겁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의 말씀이 그들에게 들려지기 시작할 때 고린도 교회는 더욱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로 어, 변화되기 시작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 점에서 어, 세상의 모든 교회는 고린도 교회와 같이 나름대로 당면하고 있는 문제들이 어, 있을 줄 믿습니다. 그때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 하나님의 뜻을 전달했던 것처럼 우리 또한 말씀 안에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고 하나님이 어떤 모습으로 우리를 빚어가시는가, 그거를 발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은 고린도전서 이제 서론 부분입니다. 모든 편지, 그때 당시의 편지 형식은 누가 썼느냐, 발신자가 제일 먼저 나오게 되고, 그 다음에 수신자, 누구에게 썼느냐, 그 다음에 감사의 내용이 항상 나왔습니다. 그런 다음에 이제 본론이 나오게 되고요. 그 다음에 맨 마지막에는 권면, 그리고 인사. 이게 뭐 그때 당시 편지를 썼던 형식이라고 하는 것이고요. 그리고 우리가 읽는 고린도전서 신약 성경이긴 하지만 이 편지에 에, 그때 로마 시대, 또 그리스 로마 시대의 에, 형식을 띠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딱 바울의 모든 편지를 딱 보면, 아, 누가 썼느냐, 그다음에 누구에게 썼느냐, 그다음에 바로 감사의 내용이 무조건 나옵니다. 거의 그렇다고 보시고 우리는 이 말씀 안에서 하나님의 뜻을 함께 발견해 나가기를 바랍니다. 일 절 보시면 아, 이제 보내는 사람이 누구냐, 누가 썼느냐, 하나님의 뜻을 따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로 부르심을 받은 바울과 형제 소스데네는, 이렇게 기록이 돼 있죠. 그래서 바울과 한 명의 이름이 더 기록되어 있는데 소스데네라는 사람입니다. 이 소스데네라고 하는 이름은 사실 뭐 특이한 이름은 아니고 뭐 그때 당시에 많이 사람들이 쓰고 있었던 이름 중에 하나였는데, 소스데네라고 하는 이름이 사도행전에 또 한 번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어, 이 소스데네가 사도행전에 기록되어 있는 회당장의 이름이 아닌가 뭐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십팔 장에 보면 사실 사도 바울의 사역과 함께 고린도에 있는 성도들 말고 어, 믿지 않는, 특별히 이제 유대인들이 이제 소요를 일으키고 이 회당장이 몰매 맞는 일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생명의 삶을 가지고 계시다면 소스데네에 대한 설명을 바울을 법정에 데려갔다가 쫓겨나 사람들에게 구타당한 고린도 회장당이다. 이후에 회심한 것으로 추정된다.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소스데네 입장에서는 여러 가지 자기가 원치 않는 일들이 일어났지만 그런 일들을 통해서 바울이 전한 메시지, 바울이 전한 메시지는 복음이신 예수 그리스도거든요. 그 복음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궁극적으로 받아들이게 되고, 지금은 어 이제 회당장에서 율법을 가르치는 자의 입장이 아니고 이제는 바울과 함께 동역자로서 고린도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하는 공동 어 이렇게 발신자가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어 우리는 언제든지 복음 안에서 변화될 수 있는 자들이다. 하나님의 복음이 들어가게 되면 누구든지 바울과 이렇게 쌍벽을 이루는 그 이름 옆에 기록되어 있는 동역자의 삶을 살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바울은 자기 자신에 대해서 이렇게 소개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 예수 그리스도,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로 부르심을 받은 바울. 예. 중요한 것은 어, 그때 전통적으로 알려져 있는 사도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사도행전에 나오는 열두 사도입니다. 바울은 늘 이 사도, 왜 어, 예루살렘 그 공동체에서 아, 열두 사도는 이 사람들이다 라고 어, 가룟 유다가 죽고 나서도 맛디아라고 하는 사람을 어, 맛디아하고 그 한 명을 또 이제 뽑게 되잖아요. 어, 그 열두 사도 중에 사도 바울은 포함이 좀 안 돼 있었습니다. 그 사도 바울은 자기 자신의 그 사도성을 어디서 찾았냐면은 하나님께서 나를 직접 선택하셨다는 거예요. 사도행전 구 장에 보면 에, 다메섹으로 예수 믿는 자들을 잡아가지고 체포하려고 할 때 바울이 어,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되는 사건이 기록이 돼 있는데, 그때 눈이 멀게 되고, 그렇죠? 아나니아를 통해서 눈이 다시 열, 뜨게 되고, 그다음에 그때 어, 예수님의 그 사도로서 어, 자기가 이제 쓰임 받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되고 급격한 회심과 변화를 경험하고 있다는 것을 사도행전이 말해주고 있는데, 늘 이것 때문에 사실 좀 힘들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선택을 했는데 이 예루살렘 공동체에서 이미 리더십이 또 세워져 있었고요. 또 그것을 어, 초대 교회가 어, 바울이라고 하는 사람, 얼마 전까지만 해도 자기들을 막 잡아가지고 심지어 스데반을 어, 순교하게 하는 데까지 앞장섰던 사람이 갑자기 예수 믿는다 그러니까 이걸 받아들이기가 굉장히 좀 힘들었습니다. 갑자기 어, 나 이제 변화됐다고 이렇게 나오는 바울을 맞이하기가 쉽지는 않았을 거잖아요. 그래서 어, 뭐 오늘처럼 이렇게 통신이 막 하루아침에 또는 순간순간 일어나는 시대가 아니었기 때문에 바울에 대한 안 좋은 소문, 그리고 바울이 변화되었다라고 하는 소문이 막 뒤죽박죽 되면서 이 바울은 자기 자신의 이 사도성의 문제에 대해서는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인정받는데 사실 좀 시간이 걸렸습니다. 물론 고린도 교회의 특징은 대부분 이방인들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유대인들에게는 적어도 유대 크리스찬들에게는 적대감을 가지고 어, 같이 나아가지 못해도 이방인, 새로운 블루오션, 어, 이방인들을 향해서 이 사도 바울의 사역을 했을 때는 어, 이 사도성이라고 하는 것이 그들에게는 제일 먼저 복음을 전한 자로 어, 받아들여졌기 때문에 어, 빨리 이방인 공동체에서는 리더로 이렇게 쓰임 받을 수 있는 그런 은혜를 갖게 되었죠. 어쨌든 편지마다 자기 자신의 사도성의 문제를 가지고 늘 어, 기록하는 것을 보게 되는데요. 제일 길게 기록된 거는 이제 갈라디아서입니다. 갈라디아서입니다. 갈라디아서를 나중에 한번 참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바울 자신은 내가 사도가 되었다라고 하는 분명한 정체성이 있는데 그게 어디서부터 왔느냐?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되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 믿는 자들이 어, 직분을 받고 사역을 하지만 이것보다 선재되어 있는 중요한 조건이 하나 있는데, 우리가 이 자리에 앉아 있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고 바로 그 은혜가 하나님의 뜻을 따라 우리는 바로 이곳에 있다라고 하는 그런 자각이 우리에게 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된 것이기 때문에 우리에게 이루어지는 모든 일은 하나님의 뜻을 구하지 않고서는 한 발자국도 내어 디딜 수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 물론 이때 당시에 사도라고 하는 명칭은 특별한 리더십의 위치에 있는 자들에게 붙여졌던 명칭입니다. 그러나 오늘 저는 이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에게 주시는 것으로 받아들이면서 사도에 대한 보편적인 의미, 그게 뭐예요? 보냄을 받은 자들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의 부름을 받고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안다면요, 우리에게는 반드시 하나님의 뜻을 향한 방향성이 주어진다는 거예요. 그게 사도성이라는 거예요. 보냄을 받은 자의 정체성이에요. 그래서 우리 복음 중심, 예수님 중심이잖아요. 예수님 중심 안에 있으면 그 다음으로 깨달아야 될 게 뭐냐 하면 예, 어, 선교적인 삶, 예, missional한 어, 삶에 대한 인식입니다. 이게 하나님 나라를 향한 방향성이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거를 발견해야 돼요.
그거를 발견해야 돼요. 사도는 보냄을 받은 자입니다. 주님 안에 거하는 자는 반드시 세상을 향해서, 이웃을 향해서, 아파하는 자에게, 복음을 알지 못하는 자에게 우리는 보냄을 받은 거예요. 특별한 누구가 아니고 하나님의 뜻을 아는 자에게는 반드시 이 방향성이 주어진다는 거예요. 그거를 발견하는 것이 소명의식이고요. 소명의식이 좁게 보면 무슨 목사, 선교사, 무슨 어, 직업을 가진 전문인 어떤 선교사, 뭐 여러 가지 그렇게 볼 수 있지만 보편적인 개념에서는 우리가 주어진 삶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주님께서 지금 나에게 뭐라고 하시는가 그걸 발견하는 게 사도적인 삶, 또는 저는 번역한다면 선교적인 삶으로의 부르심을 받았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는요, 교회 안에서만의 일을 하는데 너무 집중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게 전혀 필요 없다는 것이 아니고 당연히 중요한 거예요. 근데 교회 안에서만의 일을 하나님의 일을 다 했다라고 간주하면 그것은 빙산의 일각에 불과하다는 거예요. 우리가 속해 있는 직장, 우리가 속해 있는 가정, 우리가 만나는 사람들 속에 내가 예수 중심의 선교적인 삶을 살고 있지 않다라고 한다면 우리는 굉장히 중요한 하나님의 뜻과 부르심에 대해서 지금 눈을 가리고 있는 거예요. 그것을 세상은 지금 보고 싶어 하는 것이죠. 그래서 보냄받은 자로서의 예수 믿는 삶, 그게 지금 안 보여지니까 뭐 한국 교회든 미국 교회든 지금 교회 중심의 삶을 살고 있는 사람들이 공격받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들도 객관적으로 생각해 보면 예수 믿으면 뭔가 저희들 안에 선한 일들이 나타나야 될 것 같은데 겉에서 보면 그런 일들이 안 보여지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일 절 안에만 보더라도 사실 우리의 정체성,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적인 삶, 선교적인 삶으로 부르심을 받았다. 소스데네가 기록되어 있는 이유는 소스데네와 같이 사실 자신은 별 뭐 의지도 없었어요. 그냥 사도행전 읽어보면 소스데네는 그냥 어떻게 보면은 재수 없게 걸린 거예요. 그러다가 몰매 맞고 막 이렇게 됐는데 우리 또한 별 볼 일 없는 사람들이었을지도 모르겠지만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이제는 바울 옆에, 그렇죠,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자들과 옆에 하나님은 동역자로 우리들을 사용하시기를 원하신다는 이야기입니다. 아까 제가 고린도 교회 여러 가지 문제들이 많이 있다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이 절 보시면 이 고린도 교회에 대해서 사도 바울이 정의를 내리고 있습니다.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예.
제가 <clears throat> 최근에 은퇴하신 뭐 큰 목회하셨던 목사님의 그 목회자들을 위한 세미나 동영상을 제가 이렇게 보면서 그분이 이제 후배 목회자들한테 이런 이야기를 해요. 내가 아주 그냥 큰 목회의 비밀을 가르쳐 주겠다고. 그래서 저도 이제 혹하잖아요. 들어보니까 내용이 이거예요. 교회 안에는 성도가 세 종류가 있다는 거예요. A급, B급, C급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A급은 아 그냥 <clears throat> 교회를 위해서, 목회자를 위해서 아주 그냥 헌신적으로 어, 잘 하시는 그런 분들. 그 B는 이제 그냥 무난한 거예요. 뭐 큰 문제 일으키지 않고 뭐 주일 출석하시고 뭐 이런 분들이고, C는 아 참 이런 분들만 없으면 정말 목회할 맛 나겠다, 이런 분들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대부분의 목사님들은 A, B, C가 있으면 C를 향해서 설교를 하고 C를 향해서 모든 에너지를 집중한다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 A하고 B도 결국은 C로 바뀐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분이 이제 그 팁을 준 거는 A를 향해서 항상 말씀도 전하고 교회를 바라볼 때 A를 바라보면서 할 때 B, C도 A로 바뀐다는 말씀을 했어요. 자, 곰곰이 생각했어요. 어, <clears throat> 우리 우리가 하나님에 대한 교회를 생각할 때, 예, 사실 내 마음을 힘들게 하고 아, 좀 이렇게 해주셨으면 좋겠는데라고 하는 분들한테 신경이 쓰이는 거는 사실입니다. 그렇죠? 근데 지금 이 절에 보면 사도 바울은 고린도 분명히 문제 많은 교회예요. 그렇죠? 분파도 있고 싸움도 있고 뭐 음행도 하고 <clears throat> 결혼 문제에 대해서 아직 정립도 안 돼 있고 은사를 받았는데 서로 화합하지도 못하고 아주 문제가 많은 교회예요. 그런데 사도 바울이 교회에 대해서 어떻게 정의를 하느냐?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교회를 바울은 완전히 A급들의 교회로 지금 규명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거룩하여지고, 예, 성도라 부르심을 받은 자들과 또 각처에서 우리의 주 곧 그들이 어, 그들과 우리의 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자들에게. 자, 이 고백 속에는 사도 바울이 하나님의 교회에 대한 분명한 인식이 있었어요. 여러분, 우리가 이 시각을 잃어버리기 시작할 때는요, 하나님의 교회로 교회가 보이는 게 아니고요, 사람들의 교회로 교회가 보이는 거예요. 사람들의 교회로 보이게 되면 이제 거기에 사람의 방법으로, 사람의 방식으로, 사람의 계획으로 접근하고 해결을 하려고 한다는 것이죠.
이 절에 나와 있는 하나님의 교회, 이 교회는 하나님께서 세우신 교회이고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거룩하여진 자들이라고 하는 사실과 또 하나님의 부르심 때문에 우리가 이 자리에 있다라고 하는 인식, 이거를 잊어버리기 시작할 때 예, 문제가 늘 일어난다는 겁니다. 그래서 교회의 교회됨, 그리고 참된 주인은 늘 하나님이시다. 이 인식 속에 우리는 신앙생활을 해야 된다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삼 절에 인사 말씀이 나오는데 사도 바울식 새로운 인사법입니다. 왜냐하면 그리스 로마 시대에는 카리스, 은혜라는 게 보통 인사말이었고요. 사도 바울의 새로운 인사법은 그리스 로마 시대의 인사법 카리스와 자신의 전통 히브리식 인사말 샬롬, 이 두 가지를 같이 씁니다. 그러고 나 그러고 보니까 이게 놀라운 이제 새로운 신학적인 용어가 돼버렸어요. 모든 인사법에 카리스, 은혜, 그리고 샬롬, 평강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 사도 바울 입장에서 생각해 보니까 아, 우리의 일상적인 인사 안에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하나님께서만 주실 수 있는 샬롬이 있구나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된 거예요. 이건 마치 우리 어, 한, 한국식 인사가 그냥 안녕이잖아요. 안녕 생각하고 묵상해 보면 피스란 말이에요. 그렇죠? 사실 우리도 히브리식 인사말 하고 있는 거예요. 사실은요. 우리도 샬롬으로 인사하고 있어요. 그렇게 하는 민족들이 뭐 예전에도 이야기했지만 이스라엘, 그 다음에 어, 이슬람, 그리고 한국. 그렇죠. 나머지 나라들은 뭐 아침이 좋다 뭐 <laughs> 그런 이야기밖에 안 하지만 평강, 평화로 인사하는 나라들, 특별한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하나님의 은혜와 샬롬 속에서 사 절부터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 문제 많은 교회임에도 불구하고 서론 부분에서는 적어도 하나님의 은혜 때문에 너희들이 이렇게 되었다라고 하는 감사의 조건을 말씀드립니다. 예, 요약하면 이렇죠. 오 절에는 곧 모든 언변과 모든 지식의 풍족함으로, 사실 이것 때문에 분당이 일어난 거거든요. 아볼로파가 성경 지식이 아주 많아요. 그렇죠? 근데 아볼로파가 따로 파가 돼버렸어요. 저희도 지금 성경 통독 뭐 하고 있는데요. 예, 많이 안다고 파가 돼버렸어요. 예, 모르는 사람들 무시, 무시하기 시작합니다. 언변, 예언의 은사, 방언의 은사, 방언 통역의 은사가 고린도 교회에 막 충만했어요. 이들이 충분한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충만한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주어진 조건들인데요. 요거 갖고 싸우는 거예요. 싸운다는 게 뭐냐면 내가 잘났니 네가 잘났니 이런 내용이라는 것이죠.
그렇고 그런데 사도 바울이 아까 모든 성도를 하나님의 교회로 바라보면서 A급으로 보잖아요. 그러면서 모든 언변과 지식의 풍족함으로 얼마나 장점이 많냐. 육 절, 그리스도가 누군지 확실히 알고 있지 않냐. 그렇죠? 방언하고 예언하고 방언 통역하고 그 다음에 뭡니까? 아볼로를 통해서 성경 지식에 근거한 이야기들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주시다. 이런 아주 논리적이고 아주 말씀 근거에 확실한 이야기들을 하고 있으니까 얼마나 장점이 많아요. 그 다음에 무슨 이야기하냐면 칠 절, 은사 때문에 문제 많은 교회인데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모든 은사에 부족함이 없구나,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나타나심을 기다림이라. 그렇죠? 그래서 여기서 우리는 리더십이 해야 될 역할을 보게 됩니다. 그건 뭐냐면 모든 것을 하나님의 은혜로 다 다시 원상태로 돌려놓는 시각을 제공해 주는 거예요. 그럴 때 하나님의 교회가 하나님의 교회로서 기능하게 된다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앞으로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한 구체적인 이야기를 할 거지만 사도 바울의 근본적인 마음속에 있는 신실한 고백이 뭐냐면 팔 절 구 절입니다. 그게 뭐냐면 주께서 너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날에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끝까지 견고하게 하시리라. 저는 이거 보고 예, 이 말씀 붙들고 오늘 이번 한 해 보내야 될 것 같습니다. 사도 바울이 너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날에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끝까지 견고하게 하리라. 교회 리더십이 그렇게 하리라 이 말이 아니고요. 하나님께서 직접 하시겠다는 거예요. 이 신실한 고백이 있어요. 이 믿음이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은요, 그 가능성을 어디에 초점을 맞추겠냐라고 하는 사도 바울의 음, 우리를 향한 말씀이 있는데요. 다른 것이 아니에요. 예수 그리스도와 우리 주와 더불어 교제하게 하시는 하나님은 미쁘시다, 이렇게 이야기하잖아요. 사도 바울이 자신의 리더십을 통해서 하고자 하는 일들 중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어떻게 한 개인이 그리스도와 함께, 어떻게 한 공동체가 그리스도와 함께 교제할 수 있을까? 동행하는 삶을 살게 할 수 있을까? 예, 그 고백이 있는데 그 고민 속에서도 하나님은 미쁘시다, 하나님은 신실하시다, 이것마저도 하나님께서 이루실 거라고 하는 믿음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 맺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사절에 고백하는 대로요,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라고 하는 대전제, 이거를 잊어버리면 사실 모든 것에서 불평과 불만 또 문제가 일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라고 다시 우리를 불러주고 계시고요. 은혜 안에 거하면 하나님의 교회가 보이고요. 은혜 안에 거하면 어 이거 나는 이거 문제라고 생각했는데 사도 바울이 지금 고백했던 감사의 조건들만 넘쳐난다는 거예요. 이천십팔 년 한 해를 시작할 때 여러분, 이 감사의 격한 감격으로 시작하고 싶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은혜 안에 거하십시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하나님의 은혜 안에 거하기를 소망합니다. 사도 바울 옆에 우리도 소스데네처럼 하나님의 위대한 동역자로 설 수 있을 줄 믿사오니, 미쁘신 하나님, 신실하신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셔서 이 교회는 하나님의 교회구나, 이 고백과 믿음 속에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한 완전한 은혜를 다 누리는 저희들 다 될 수 있도록 은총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가 은혜 안에 거하지 못하면 문제만 보입니다. 우리 연약함만 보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신실하게 살지 못하는 모습만 보입니다. 그러나 은혜 안에 거하면 미쁘신 하나님께서 그리스도의 날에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끝까지 견고하게 하시는 일하시는 하나님만 보입니다. 우리 안에 역사하시는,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성령님의 충만한 은사가 주님의 날을 위하여 사용될 수 있도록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로 충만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